비트코인이 장기적으로 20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이 다시금 힘을 얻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21일 투자 전문 매체 더모틀리풀은 중국과 미국의 정책 변화가 비트코인 가격 상승의 핵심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먼저 중국 정부는 최근 최저임금 인상, 사회 안전망 확충, 금리 인하, 재정 확대 등의 강력한 경기 부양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소비와 투자 심리가 살아나고 암호화폐 시장에도 긍정적인 파급 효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비록 중국 내 비트코인 거래와 채굴은 여전히 금지되어 있지만 최근 중국 최고법원이 암호화폐의 법적 지위에 대한 논의를 시작한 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향후 비트코인 합법화가 이루어진다면 정부 차원의 제도적 지원과 기업의 자산 보유가 가능해져 시장에 강력한 상승 압력을 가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더불어 미국이 추진 중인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고 역시 또 하나의 핵심 변수로 꼽히고 있습니다. 미국의 움직임을 참고해 중국 등 타 국가들도 국가 차원의 비트코인 보유 전략에 나설 경우 BTC 수요는 급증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중국은 비트코인 채굴 점유율이 21%에 달하는 만큼 정부가 이를 자산화하려는 시도를 본격화할 경우 비트코인 매입과 보유 확대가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